아, 그러면은 그냥 해면은 7시에 가서 시간정지 물약 쓰고 달이면은 10시에 가서 시간정지 물약 쓸까?
근데 우리는 피자를 도는 연습을 해야 돼요.
<laughs>
네. 그거는 알고 있는데
입 다물고 연습이나.
아니에요. 네, 오늘 아르고스 가요. 너무 무서워. 근데 아니 생각보다 보라색이랑 노란색이 저 색깔 구별을 잘 못하는데 저는 보라색 노란색이라고 해서 잘 할 줄 알았는데 영상 보니까 좀 별로 구별이 잘 안 가가지고 그 색깔이 지금 너무 무서워. 그리고 피자 되게 뭐야? 이거 안 했네 내가. 피자 되게 작은 피자? 그거 너무 어려워 보여. 근데 그게 8명이더라고요. 8명을 트라이팟을 만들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살짝 모자라가지고 그냥 하나 올리려고. 될 리가 없잖아 이거. 어? 아 이게 하나 더 올려야 되네. 씨. 공커 때문에. 1페 쉽다고요? 그런 말 하지 말라고요. 그런 말 하면 또 주눅 든단 말이야, 못하고서. 왜 다 쉽다는데 우리는 안 되지?
누가 그랬, <laughs> 누가 쉽대.
이러면서. 아, 근데 영상은 봤어요. 3번 봤어요. 야, 너네 영상 몇 번 봤냐?
나 한 번.
이거 봐, 얘네는 한 번 봤어요. <laughs> 나 많이 본 거잖아요.
정해진 위치로 이동하여 낙인 바다를 확인하고 그 바다 위로 올라가서 근처로 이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뭐 챙겨야 돼?
어, 맞네. 그 회복약이랑 신속로브. 아니, 아니야. <laughs> 시간 정지 물약.
신속 로브랑 시간 정지 물약?
응.
그것만?
어. 신속로브는 잘못 말한 거야. 너무 떨리는데?
재밌을 거예요. 너무
제가
너무 무서운데?
즐거운데 지금.
더 떨려요.
<laughs>
<laughs> 아.
잠깐만, 나 보라색?
나 태양.
어,
9시 있어요.
예?
네?
<laughs> 뭐라고?
뭐 나 태양.
뭐라고요?
1파티가 다리고 2파티가 해요.
네.
피자, 큰 피자.
응.
잠깐만, 아, 걸렸다.
자,
어?
잠깐만.
어? 죽었는데? 아, 부활하는 거구나.
처음에 다 죽어요.
예?
저 4번이면은 12, 12시.
3, 4, 10이요. 예. 처음에는 딜 너무 열심히 할 필요 없어요. 그냥 패턴 본다고 생각해. 패턴 본다고. 처음부터 깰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 없으니까 그냥 패턴 본다고. 피자요. 네, 딜을 엄청 못 넣긴 하는가 봐요. 아직도 자리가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돌진.
<laughs>
3시. 네. 이쪽으로 오셨어야지, 지금. 이번 때리지 마요. No deal.
네.
때렸다.
어, 그래요?
네, 때리지 마요. 이제 때리지 마요.
아, 아예 안 때리는 걸로?
스탑. 예, 예, 이제 때리지 마요. 때리지 말고요. 여기 구슬 나오잖아요. 보라색이 하나씩 먹어줘요. 이렇게.
아.
예.
어이구, 아이.
이거 피자 돌 거예요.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알겠어요?
에? <laughs> 아니, 잠깐. 아이고. 오! <laughs> 너무 빨리 바뀌는 거 아니야?
아, 아, 해는 7시, 달은 10시 까먹었다.
네.
아, 그러면은 그냥 해면은 7시에 가서 시간정지 물약 쓰고, 달이면은 10시에 가서 시간정지 물약 쓸까?
근데 우리는 피자를 도는 연습을 해야 돼요.
<laughs>
네. 그거는 알고 있는데.
입 다물고 연습이나.
네.
아이고. 어, 뭐지? 아이고. 어, 어, 어. 아이고.
Oh my god.
<laughs>
<laughs> 그리고 딱 그게 까먹어. 마지막에 7시, 10시를 까먹네.
아무것도 생각 안 나는데?
그거 생각할 겨를이 없어.
<laughs> 그냥 생각 안 나는데?
경자형이랑 나랑 같은 파티잖아요.
네, 네.
작은 피자 나오면은 그때 나 따라오면 돼요. 내가 어디로 오라 그러면 돼요.
아, 눈에 보인다면.
네.
내 눈에 보인다면.
<laughs> 안 보여. <laughs>
<laughs>
본인이 헨지 다리지 계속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태양만 안으로, 태양만 안으로.
우와! 아이, 난 달인데.
본인이 헨지 다리지 계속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laughs> 왜 들어간 거야?
미안해, 경쟁 못 봤어요.
그게,
존재감이 없어서 어떻게 했는지 못 보고 있었어요.
근데 그게 이제 빠르게, 빠르게 가잖아요. 예, 빠르게 보여주잖아요.
네.
그 보여주는 거 딱 끝나면 그때부터 시작인 거죠.
네. 네, 그때부터 시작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데리고 가. 아, 그래요?
네, 몇 시 말해줄게.
그럼 말해줘, 이 <laughs>
아, 예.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하려 했냐?
아, 뭐야. 에이씨.
<laughs> 뭐야?
<laughs>
집중! 선생님 집중!
전 집중할 수가 없어요, 지금. 다 봐야 되기 때문에.
<laughs>
그 피자 나와요. 경쟁 나 잘 살았구나.
<laughs> 아, 저도 살아있다고요.
아니, 못 봤어요.
응.
<laughs> 아!
나 이거 진짜 모르겠다잉. 아이고, 오, 나 왜 살았니?
아! 시간 물약 한 번도 안 썼잖아, 그러고 보니까.
어.
<coughs> 써야겠다, 진짜. 살아야 돼.
가운데로, 가운데로.
뭐야? 아니, 시간 정지 물약 왜 써? 흐린 눈 하겠습니다.
야, 진짜 이 브리핑하면서 하는 사람들은 진짜 얼마나 잘하는 거야.
지금 잘하고 계시잖아요.
맞아요.
아, 나, 아니, 나 집중을 못 하겠어요. 달은 안에 있어도 되고, 태양은 밖으로 빠지고. 아, 뭐야, 반대였어?
아, 선생님?
아, 너무 웃겨.
지금 자기 자리, 자기 자리.
이거 탁불 뭐야?
이전에 각성 정도는 괜찮죠? 미안.
8명 안 살아도 돼요. 경찰만 살면 되지, 경찰만.
저만 죽으면 될 것 같은데 7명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네, 경찰만 살면 돼요. <laughs> 경찰만 살면 돼요.
해준다고 왔는데 별 도움이 안 되네. 역시 딜러가 와야 되나 봐.
네, 도움이 안 되다니요. 선생님 다음에 또 받으러 와주세요.
아니 바드가 없었으면 바드 있어서 그나마 이렇게 산 거예요.
<laughs>
진짜. 내일 받으러 오실 거죠?
네, 너무 양심이 없으신 거 아니에요?
<laughs> <clears throat> 가나요?
자고 일어나서 다 잊었습니다. 다 들어오셨네 많이. 1, 2, 3, 4, 5, 6. 경자 아버지 뭐야? 경자 아버지? 너야?
응.
너 이름이 아버지라고.
<laughs>
경자 아버지요?
근데 또라이인가 봐. <laughs>
아휴, 어제 생각나는데?
<laughs>
벌써 생각나시면 어떡해요. 이제 시작인데.
아, 그게 아니라 처음부터 이렇게 알려드리다가 나 혼자 지쳐서.
<laughs>
또 갑자기 앞이 안 보이시고 막. <laughs>
네. 정신 나가고 막 이럴 것 같은데. 일단은
저 바드, 저 바드, 저 바드, 바드,
선생님을
<laughs> 살려달래.
나 바드.
다들 받으려고.
쪽에다 드리고
오케이.
전 없는 쪽으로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네.
이렇게.
예.
아르카나님이 해보셨다니까 피자를 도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갈게요.
아, 화이팅. 아, 개 떨려.
저는 태양.
우리 다리다.
오케이.
지금 밑에요. 6시.
네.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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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한 번 더 올 수 있어요.
오. 안으로 들어가.
으이씨.
가운데 가면 안 돼요. 가운데 가면 안 돼요. 자기 자리. 자기 번호 곱하기 3.
아, 나 9시, 9시, 9시. 나 9시.
그 다음에 딜하면 안 돼요.
뭐야. 여기 왜 제자리인데?
응?
나 때려도 되겠다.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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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아, 이게. 아이씨, 죄송합니다.
네, 때려도 돼요.
잘 됐다. 바뀌었어요.
네.
오씨.
아프다. 뭐야. 아, 시간 정지 물약 왜 여기 있었어? <laughs> 웃기려고 쓴 거예요.
어?
아, 잘못 눌렀어.
<laughs> 웃길려졌어.
물약.
아, 그랬어요?
물약.
웃겼어요?
<laughs>
<laughs> 같이 누웠어. 이 파티 어떡해.
<laughs>
<laughs>
화염, 화염.
어, 뭐야. 아, 신호 탄다. 신호 탔어.
<laughs>
흐린 눈 하겠습니다. <laughs> 신호 탔어.
아주 멋있어 버리네.
네.
아.
작은 피자예요. 작은 피자. 작은 피자.
오, 좋았다.
바다님 7시에서 갔어요? 피자?
네네네.
네.
아이고.
오, 오, 아이씨.
아유 씨. 아이씨. 미친.
한 번 더 나올 수 있어요.
아, 좋았는데.
나랑 같이 죽었냐?
아, 아, 나 다리구나. 아,
본인이 헨지 다리인지 계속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언제 다리 됐지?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이요.
오, 대박.
모여야 돼요, 가운데로. 발차기.
아이고. 어. 에이 젠장.
와, 씨. 올라갔었네.
물약이 없어. 경자 화이팅! 이번 파티의 희망.
나만 살.
<laughs>
오케이.
우리 파티의 희망 화이팅!
나옵니다.
차가 없어.
아이고 희망인데. <laughs> 다 막고 있
아이고. <laughs> 나 보지 마.
경쟁,
나 보지 마.
빨간 파티의 희망.
경쟁 맞는 것도 못 보겠어요.
<laughs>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우리 파티의 희망.
어, 누가 때렸네?
이거 태양만 조금 때릴게요.
네.
태양만 때릴게요. 끝. 다시 할게요.
아이고. 누가 때렸는지 모르겠지만 이 파티는 죄 없음.
나 안 때렸는데. <laughs> 이 파티는 죄 없음. 안 속았습니다.
이 파티 무죄.
<laughs>
아, 재밌네, 근데 갑자기.
약간 희망이 보이니까 재밌는 거.
아, 그러니까.
달.
아 희망이 안 보였
재밌다.
처음엔 딜이 안 들어가요. 이제 들어가요, 딜이.
예.
우리 너무 옹기종기 여기 모여있어.
오.
모여야 돼요, 가운데로. 그렇지.
아,
괜찮아요.
헷갈렸어요.
어떻게 해야 돼? 아유.
조심.
잠깐.
조심, 조심. 그래도 좀 살았으니까 좀 더 해볼게요.
파이팅.
돌진 조심.
아이고.
조심. 시작 패턴 나와요.
아, 나 여기 아닌가?
7시.
에이씨, 헷갈렸네.
안으로. 바닥 조심. 조심해요. 앞에 조심. 안에. 오, 깼어.
어!
오!
헐,
와, 미쳤어. 씨.
와우!
미친.
이야.
<laughs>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헐.
아우.
와, 세상에.
헐.
미쳤다. <laughs>
아니, <laughs> 잠깐만. 너무 상상도 못했는데 깼어.
<laughs> 그니까 갑자기. <laughs>
73분 14초.
오, MVP.
오.
아.
오.
나이스, 나이스.
<laughs>
투사.
어. <laughs>
사옥정.
오.
세간이.
나만 없잖아.
사옥정 죽었는데 왜 투사야?
와, 근데 눈이 너무 아파. 어, 눈물이 나, 눈이 너무 아파. 네, 어제 못 깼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와, 씨. 다음 주 12시 반, 우리 매주 12시 반에 이렇게 만나는 거냐?
<laughs>
이 감동을 어떡하지?
어, 지금 나 너무 감동했어. 저는 축하주를 한번 따볼게요.
<laughs>
그러니까 나도.
<laughs>
그냥 생각 없이 계속 때리고 있었는데.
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하고 있었어.
나도 화면 꺼진 줄 알았어. 어, 튕겼나?
나도, 나도.
<laughs> 다 못 나가.
진짜 깰 줄 몰랐어, 절대.
지금 다 못 나가는 게 너무 웃기거든.
<laughs> 아니, 못 나가, 이거.
다 안 나가.
진짜.
수고하셨어요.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빠이야. 아, 어떡해. 너무 감동이다.
그니까.